이름?
네?
아가씨 이름 말이야.
아, 니나요.
니나, 그것뿐이야? 니나 뭐야?
아, 니나 미하일로브나 자레크나야예요.
나이?
제 나이요?
그래, 지금 나이가 몇 살이냐고.
몇 살 된 사람을 찾으세요?
그냥 간단히 질문에 대답할 순 없나?
네. 하지만 전 어떤 나이 역할도 다 할 수 있거든요. 16살, 30살. 그리고 전에 학교에서 연주할 땐 류마티스에 걸린 70살 노파 역을 했었는데 모두들 그럴듯하게 했다고 했고 78 된 노판 진짠 줄 알았대요.
아가씨, 난 지금 류마티스에 걸린 70살짜리 노파를 찾는 게 아니라 22살 난 소녀를 찾는 거야. 자, 몇 살이지?
22살이요.
거짓말. 내가 보기엔 27, 8은 돼 보이는데?
아, 그건 아마 지금 감기 때문에 머리가 아파서 좀 늙어 보일 거예요. 아니, 작년에 독감 걸렸을 땐 의사 선생님이 절 39살로 봤으니까요. 하지만 선생님께서 원하신다면 22살처럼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아가씨, 혹시 지금 열 있는 거 아니야?
네, 조금 39도 5부예요.
뭐라고? 다음에 다시 한번 오지.
아니요, 제발! 사실 전 이 오디션을 6달이나 기다렸어요. 그리고 6달을 기다리기 위한 명단에 등록하느라 석 달은 기다렸고요. 그런데 또 다시 그 명단 맨 끝에 다시 등록하게 되면 또 6달은 기다려야 되고, 아니 그땐 23이니까 22살짜리 여긴 맞지가 않죠. 그리고 좀 나은 것 같아요. 아마 39도 정도밖에 안 되나 보죠?
그러니까 여배우가 되기로 마음을 단단히 먹었나?
네, 이 마음뿐만 아니라 온 정신과 숨결, 그리고 제 몸에 있는 뼈와 살과 혈관을 통하는 피까지.
자, 자! 자꾸 우악적인 얘긴 그만하고 연기 경력은?
전 조블렌스카 부인 밑에서 3년간 연기 공부를 했어요.
여기 모스코에서 연기 지도하고 계신 분인가?
아니요. 제가 다닌 고등학교 선생님이셨는데 그래도 전에는 아주 유명한 배우셨대요.
여기 모스코에서 말이야?
아니요, 오데사에서요.
그러니까 아가씨는 솔직히 말해 아마추어로군?
모스크바에선 그렇지만 오데사에선 프로예요.
물론이겠지. 하지만 우리가 찾는 건 22살 난 모스코의 프로 여배우거든. 자, 충고를 할까? 좀 더 경험을 쌓고 그리고 또 아스피린도 좀 먹도록 하지.
전 나흘이나 걸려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한번 읽기나 할 수 없을까요?
하지만 아가씨, 그래봤자 피차 서로 곤란하고.
아니에요.
절 배우로 써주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그저 선생님 앞에서 대사 한번 해봤는 것만 해도 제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거짓말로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이야말로 현존하는 위대한 작가 중 한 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 고맙군. 그게 소원이라면 한번 대사를 해봐.
사실 전 선생님 작품은 거의 다 읽었어요. 단편이랑 신문 기사까지도요. 특히 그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전 그 작품만 생각하면 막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서.
그래, 어떤 작품인데?
<laughs> 그 말단 공무원의 죽음요. 완전 그걸 읽고 며칠 동안이나 웃었는걸요.
기억이 안 나는데 내용이 뭐지?
아, 그 왜 체르디아코프 얘기 있잖아요. 막 재채기 해갖고.
아, 그거! 그게 우스웠다고? 이상하군. 난 슬픈 의도로 쓴 건데.
물론 슬프기도 했어요. 며칠 동안이나 울었는걸요. 아무튼 비극적인 희극인 것 같아요.
정말?
네.
자, 그럼 이제 대사를 해봐.
네, 세 자매 중에 대사를 할까 하는데요.
오, 세자매라고? 그중 누구?
세 명 다요. 시간이 있으시다면.
세 명을 다? 맙소사. 그냥 작품을 아예 저 읽지 그래?
정말요? 감사합니다. 아, 저 선생님 죄송하지만 타라라 분데이 세상이란 다 그런 거라오 하고 말씀해 주실래요?
뭐? 난 그런 바보 같은 소리 할 생각 없어.
하지만 이건 선생님께서 쓰신 작품인데요. 끝부분에 체브티킨이라는 대사인데, 아니 그 대사가 끝나면 그 다음엔 마샤 대사가 시작되는데, 사실 전 이 오디션을 6달이나 기다렸고 그리고 오데사에서 여기까지 걸어오느라 나흘이나 걸렸다고요. 그리고 또
아, 알았어, 알았다고. 자, 준비됐나요?
네.
타라라 붐데이, 세상이란 다 그런 거라오.
그러자 마샤가 얘기합니다. 저 음악 소리를 들어봐. 모두들 떠나나 봐. 그리고 한 사람은 아주 영영 가버린 거지. 우리만 새 인생 다시 시작하려고 여기 남았어. 그래, 우린 살아야 돼. 우린 살아야 돼. 그리고 이리나가 얘기합니다.
앞으로 언젠가 이게 모두 무슨 일이었는지 알게 되는 날이 오겠죠? 네, 전 내일 혼자 나가겠어요. 혼자 학교에 나가 가르칠 거예요. 내 모든 인생을 필요한 후세들에게 줘버리겠어요. 지금은 가을이지만 곧 겨울이 올 테고 모든 게 흰눈으로 덮여버리겠죠? 그래도 전 계속 살 거고 계속 일을 해야 될 거예요. 끝으로 올가가 얘기합니다. 앞으로 언젠가 저 음악 소리가 너무 감미롭고 또 너무 힘차기 때문에 사람들은 살고 싶어지는 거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모두 영원히 사라지고 잊혀지는 거 아니니? 마샤, 이리나, 사실 난 조금 더 알고 싶단다. 우리는 왜 사는 거고 왜 괴로움을 겪어야 하는 걸까? 난 그걸 알고 싶어. 정말 알고 싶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전 이제 더 바랄 게 없어요. 덕분에 아주 후련하고 행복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자, 저 아가씨가 오데사로 걸어가기 전에 누가 빨리 가서 좀 데려오게.
예.